요거는, 요거는 사자. 어차피 이거는 살 생각이었으니까 레벨 달성 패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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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벌써 시작됐네. 아, 알았어 엄마. 아, 뭔데 왜 두 번 와? 어, 왜 두 번 오지? 왜 두 번 왔죠?
너니?
아, 맞다 형들, 자랑할 거 있어. 내가 방패를 한 열두 개인가 만들었거든? 근데 다 복구재료 넣고 팔펑이 된 거야. 팔펑이 돼서 빡쳐서 아까 여덟 개 더 만들었어 방패를. 그래서 두 개 해놓고 했는데 하나는 교가다? 이거 십일을 도전해봐? 십일을 도전하면은 피저 한 삼십 늘어나거든? 요거? 이거 안 뜰 것 같아 근데. 오 씨발! 오 씨발! 한 칸 남았다. 이거 성공하면은 피해 저항 삼십인데? 이십 퍼센트. 재물 바치고 간다. 너 이거 실패해라. 오십팔 점 육 퍼센트 실패. 오케이. 오, 뭐 이거, 이것도 붙어? 아, 운을 엿다 썼네. 병신. 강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차피 십이랑 구랑 차이 없어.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오씨, 오, 오씨, 야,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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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야, 씨, 떴다. 야, 떴어, 떴어. 피저 삼십. 이러면 무조건 개씨비득 아니야? 이러면 효과도감 하나 채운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형들? 오씨. 자, 제 캐릭이에요, 형들. 대리뽑기 아닙니다. 제 캐릭이에요. 여태까지 패키지 사고 뭐 안정제, 촉진제 사면서 꾸역꾸역 모은 거 제가 좀 찝찝해가지고 이 <laughs> 조금 더 사서 네, 육만 불보를 채워왔습니다, 여러분들. 육만 불보에다가 시즌 패스랑 뭐 이런 것저것 뭐 이렇게 해서 설날 이벤트였나? 그런 것 때문에 추가적으로 샀었던 것들, 이게 소환석도 조금 모아왔고 우선 요렇게 진행을 할 건데 오늘은 제발 급발진이 없길 바라면서 뽑기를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형 확실하게 깜찍발찍하게 닉네임 좀 불러줘.
우쭈쭈 까꿍. 솔직히 형들, 지금 저의 목표는 전설이 아니에요, 형들. 제가 환수 뽑기 여태까지 한 그래도 팔백 거의 돈 천만 원 가까이 박았는데도 보물수호가 네 개, 탑승도 뭐 빈 게 많아요, 형들. 그리고 변신 같은 경우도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전설을 노린다는 건 애초에 말이 안 돼. 해봤자 뭐 탑승 돌려서 페라리 이 정도? 요 정도는 가능성이 있어 보여도 이 뭐 전설 수호나 전설 변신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부족한 효과도감을 채운다라는 느낌으로 뽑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돈으론
형 깜찍하게 읽어줘봐 제발.
까꿍. 어. 어차피 이 돈으로는 형들 전설 도전 절대 못해요, 형들. 불보를 쓰기 전에 요 녀석들 먼저 까고 불보를 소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리 뽑기는 아주 좋았다. 하지만 내 캐릭이기 때문에 걱정이 너무 된다. 안 나올 거 알지만 그래도 최대한 붉은색 번쩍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뭐 가볍게 요 녀석들 먼저 까고 갈게요. 희귀 등급 뭐 이런 것들. 뭐 개구리. 요거 먼저 깔게요. 요것도 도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얘네는 확정이라. 네, 희귀 두 개인데 어떤 게 나오느냐? 도감이냐? 아니면 중복이냐? 뭐야? 어, 그래. 아씨. 둘 다 도감이 아니네? 아, <laughs> 스타트부터 별로 안 좋은데? 둘 다 있는 거야. 바로 소환석 갈게요. 근데 열두 개씩. 오, 스타트 좋아요. 스타트 좋고. 자, 보물수 사막이 있다. 어? 아, 갔어. 사막이 갔고 요쪽이네요. 근데 흔들려서네. 변신이 조금 희귀 변신이 많이 비어있어서. 오, 연타 좋고요. 연타. 어, 이 정도면 시작 괜찮아. 애초에 확정으로 재물 바치고 갔다? 요렇게 해서 정신승리하자. 판다도 보였지만 판다는 갔고, 염소 파란색 두 개? 아, 이, 괜찮아 괜찮아. 합성각도 좀 보인다 형들. 자, 오십 개. 까비. 내 거 꼬라박은 게 얼만데 형들. 이제 좀 떠야 돼. 어? 그래, 나 좀 따야 돼. 흔들려서인가? 오케이, 보탑. 보탑 하나 더 가져갑니다. 보탑 열두 개. 야, 연타. <laughs> 보탑 수호 두 개. 얘만 아니면 된다. 어? 누구냐? 뭐야? 방심했네. 탁! 어? 좋아, 제발. 요쪽 라인인 것 같은데 희귀변신도 좋아. 어, 희귀변신도 좋아요. 원숭이 있나 없나 모르겠네. 희귀변신도 나쁘지 않아. 만약 이게 도감이라고 한다면. 제발. 도감? 오, 도감이다, 도감. 우선 소목적 하나 달성. 얘가 좀 잘 나와야 돼. 탁. 좋아. 최상급에서 파란불이 뜬다? 그럼 마탱이 가는 거야. 흔들려서. 근데 최상급이 다 이런 꼬라지가 많더라 근데. 제발. 아, 여기서는 만약에 붉은 빛이 안 터지면은 진짜 망하는 거야. 보탑 하나. 어차피 두더지도 그거 없거든? 도감에? 얘는 갖고. 흔들려. 제발 올라가라. 야, 보탑, 보탑, 보탑. 좋아, 좋아, 좋아. 보탑이라도 좋아. 열두 개. 아, 최상급에서 파란불이다? 이러면 망한 겁니다. 어? 딱. 어? 이건 아니지. 야, 야, 우리 파티. 나, <laughs> 나 뽑기 좀 하고 올게. 안 되겠다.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사냥하면서 뽑기를 한다? 미친 거야. 간절함이 없다라는 거지. 나 간다. 우리 전설 뽑았던 북극점으로 갑니다. 채널도 칠 다시 칠로 갑니다. 자, 몇 개 안 남았거든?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두 번 연타로 뽑고 바로 불뽑 들어갑시다. 어, 씨발. 망한 것 같은데?
수호라도 갖고. 야, 흔들리지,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얘, 얘 도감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소환수 몇 개 깠냐? 망한 것 같은데 벌써? 탑승 네 개? 망함의 징조가 보이는데? <laughs> 자, 이제 불보러 갑니다, 형님들. 생돈 나갑니다. 가자. 스타트가 중요하다. 좋아요. 희귀 쪽도 뭐 나쁘진 않아. 탑승인가? 뭐 흔들려서야? 아, 연타 제발. 탁. 좋아 좋아. 잘 나온다 잘 나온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자, 변신도 있고 용변신이야 또? 저 용을 여태까지 네 마리 뽑았네요. 야, 나 용만 네 마리 뽑았어. 용만. 야, 이러면 전설도전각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무튼 보변은 하나 또 건져가요. 삼연타 가자. 딱. 까비 까비. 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이게 보물들이 오만 오천 원. 어? 아, 이건 못 참지. 반값인데, 씨. 아, 이건 못 참지. 반값인데. 어? 아, 반값인데 못 참지. 과금도 히든으로 해야 되냐? 이거 맞아, 형들? 아, 이거, 아, 미안. 오늘 결제를 조금 자제하려고 소리를 켜놨습니다. 매너모드를 안 켰어요, 형들. 다시 뭐 육만 불포 됐네. 간다. 여기 약발이 떨어졌나? 아까 변신 뽑고 가, 뭐야, 올건빵? 어? 이거 한 번만 더 뽑아보고. 어, 에? 여기는 한 번만 더? 어, 에? <laughs> 여기는 아니다. 팔 다시 칠로. 지금 저 채널에 올건빵 두 번이면 형들 육만 육천 원이 날라간 거야. 육만 육천 원이. 간다. 파란불. 괜찮아. 이저, 이 또한 스택이 되, 되리라. 스택을 쌓고 빨간불 번쩍한 다음에 변신 두 개 이런 거. 희귀수호가 될 것 같네요. 희귀수호. 흔들려서? 그래 그래. 야, 차라리 올라가서, 아, 변신. 아무튼 뭐 저렇게 돼서 뭐 스택을 잘 쌓, 올건빵이네 또. 야, 누가 뭐 누가 이거 확률 올라갔다며, 잘 나온다며 요즘에. 그냥 내 캐릭이라 그런가 형들? 어? 그냥 내 캐릭인가? 희귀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탑승이네요, 탑승. 흔들려서 까비. 내 캐릭이라 기대가 안 돼. 길이 한번 해야 되겠다. 여기도 아닌 것 같아. 십칠 다시 칠로 갈게요. 야, 이거 맞아? 어, 좋아. 여긴가? 여긴가요? 여긴가요? 아, 까비. 파란색이네. 올라가. 그렇지. 보물.
환불주유. 어, 얘도 도감인가? 필요, 필요한 것 같아. 아무튼 수호, 이제 보물 수호 하나 또 건졌습니다. 변신, 탑승, 수호 이미 끝났잖아. 대충 한 백만 원으로 세 개 다 뽑은 거면은 저는 상타는 무조건 쳤다고 봅니다. 소변신도 보이고 변신은 같고 탑승 흔들려서 제발. 아, 시까비. 가자. 사만 불보 남았습니다. 연타 좋고요. 요쪽일 것 같다. 어, 해마네요, 해마. 합성을 그래도 기대해볼 만해. 요즘에 그 수호랑 탑승에서는 합성이 조금 별로긴 했는데 여기 확정 하나, 변신도 하나 주면 까비. 변신 갖고 해마. 뭐 보물의 희귀 하나. 오, 연타? 야, 사연타인가 지금? 수호 수호 궁기. 궁기 오랜만이고. 오! 아씨 뭐야, 궁기인 줄. 야, 보물 두 개다. 야, 보물 두 개. 합성각은 나왔습니다. 야, 빼라리라도 뽑자. 빼라리라도. 야, 뭐야, 여기 채널이네. 찾았다. 채널 찾았어요. 사막이 보이고 짐꾼 보이고 결국엔 희귀. 흔들려서 희귀네요. 그 두 개? 아, 두 개면 괜찮아. 두 개면 나쁘지 않아. 하나네. 아, 까비. 아이, 씨발. 또 올건빵? 이러면 건빵. 야, 올건빵 나오면 채널 타자 형들. 올건빵 나오면 채널 바로바로 탈게요 형들. 방금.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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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변신 보이고 수호 또 보이고. 야, 사, 이거 삼, 이거, 오, 야, 변신이다. 나 호랑이 이, 없는데? 호랑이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선 각은 좀 보자. 이거 변신 합성각 한번 봐? 변신이 두 개다 벌써? 어허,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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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야, 퇴각하라. 올건빵 떴다. 다시 그러면 팔 다시 칠 채로 세 번만 더 뽑고 합성하고 그러고 나서 좀 고민 좀 해보자. 돌려서 뭐 도전을 할지 아니면 더 뽑아볼지. 좋아 좋아. 합성이야. 괜찮아. 합성해서 뭐 뜰 수도 있어. 야, 그만 쓰자. 어, 야, 또 정신없이 다, 다 뽑아버릴 뻔했네. 자, 우선은 대충 오만 불보에다가 있는 것도 다 깠는데 그래도 보물이 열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변신이 두 개, 수호가 하나, 열세 개의 탑승이 나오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변신이랑 수호를 빼고 우선 싹 다 받을게요. 탑승은. 됐어. 자, 이제 합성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 쉣. 그래, 이렇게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희귀 합성하는데. 그래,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일곱. 어, 좋아. 이 정도면은 평타 이상은 쳤고.
아, 고급 변신도 솔직히 오, 요 정도면 not bad. 자, 이제 희귀 합성을 할 건데 변신이 네 개 넣고 실패하면은 한 번 더 돌릴 수 있고, 여기서부터 좀 돌려보면 될 것 같아요, 형들. 하고 합성각 보고 나서 좀 추가적으로 더 뽑아볼지 좀 봅시다. 수호 하나씩 섞을게요. 이런 식으로 네 개. 올라가라. 아, 까비. 어, 조짐. 흔들려서, 이야, 보물 하나. 흔들려서 보물, 이야, 씨어, 보물 두 개다. 좋아. 오케이, 희귀수. 좋아, 흔들리지 마, 너는. 오케이. 까비. 변신. 조졌고. 곰. 자, 이제 변신입니다. 변신은 두 번 할 수 있는데 실패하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변이 만약에 떠준다면 한 번 각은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 중복인데 소가 나온다면? 아, 갔어, 갔어, 갔어. 음, 갔어, 갔어. 원숭이 한 번 더 도전. 오, 용? 근데 보통 이렇게 보변이 두 개 나오잖아? 그럼 희귀 나와. 어, 이런 식으로. 자, 우선 탑승을, 탑승을 합성해보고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형들. 자, 여기에서 페라리라도 제발, 페라리라도 해서 효과 도감 하나라도 좀 각 좀 보자, 제발. 갑니다. 첫 번째 도전. 근데 뭐 실패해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간다. 탁. 오케이, 페라리는 있어. 시작부터? 시작부터? 아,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흑묘. 하나, 둘, 셋, 넷. 탁. 제발. 변신, 페라리. 만약에 변신이 뜬다면? 응, 어림없지. 어? 엄! 어? 환수소 완성 열 개. 고맙다. 네 개. 변신 있고요. 요것도 흔들린다는, 뭐 변신 나왔네, 변신? 흔들려서? 아씨, 야, 개 아깝다. 야, 변신해서 흔들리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와, 개 아깝다. 어, 이런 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제발. 팍. 없어, 없어. 갔어, 갔어, 갔어. 아직 한 발 남았다, 형들. 한 발 남았는데, 야, 그럼 변신이 이거 저거 돌려서 한번 전설 한번 노려봐? 이제 보탑이 어차피 하나가 없거든? 이 두 개를 돌려야 돼. 두 개를 돌려서 이 네 개 중에 하나를 채워야 돼, 형들. <laughs> 어? 호랑이, 고양이, 소, 용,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형들? 추가적으로 좀 뽑아볼까, 형들? 그럼 이거 패키지 정도만? 이거 오십 개짜리 한번 까보자, 형들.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지금 마일리지 얼마나 있지? 마일리지 얼마 안 될걸? 마일리지 해봤자 오십육만 밖에 없네, 형들.
아, 근데 하나씩만 있으면 되니까 보탑이든 변신이든 뭐든 하나만 나와라. 근데 아, 까비. 아, 좋아 좋아. 그냥 보물 하나만 나와라. 뭐든. 합성각이라도 한 번 더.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탑승? 아, 좋아, 좋아. 그래도 보, 보물 합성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다. 오, 연타. 양, 늑. 늑대 나오면은 진짜 돌린다. 까비. 고놈의 염소 새끼. 이제부터는 좀 단가가 좀 세죠, 형들. 오, 연타 좋은데? 까비. 보물은 없고. 야, 저거 한 십만 원만 태워볼까, 형들? 십만 원만 더 뽑아보자, 형들. 이렇게 된 거 그냥, 어? 도감도 채웠고. 십만 원만 더 써보자, 형들. 그냥 월간 요거 세 개 사면 되잖아. 그지? 오늘 이거 소리 킨 거 의미가 없네. 그리고 애초에, 애초에 여기에서 지금 애, 바닥이 돈을 이렇게 썼는데 바닥이 안 깔려있기 때문에 추가 과금 자체가 좀 애매한 상황이긴 했어. 오케이, 연타. 어? 확정보물. 이왕이면 수호로 줘라. 야, 씨. 어, 아니, 지나갔나? 지나갔구나. 어, 마지막까지. 좋아요. 이러면은 탑승 두 번 정도는 돌릴 수 있지 않을까? 되나? 흔들려서 희귀만 좀 건지면 두 개? 두 개. 이게 내가 원하는 목표 달성을 못해서 그렇지 이 정도면 잘 뜨긴 한 거야, 형들. 이 정도면 잘 뜬 거 같아요. 자, 이제 다시 합성을 좀 해봅시다. 전설 뜨면 바로 상 밀고 술 깔게. 보물 미안 나오네. 올라가. 아, 까비. 없고요. 아이, 좋아 좋아. 그래도 또 하나 건졌다, 형들. 오! 나 이거 없는 거다. 오케이, 도감. 초롱하기 요거 채우면은 뭐 좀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두목이 되고파. 자, 그럼 탑승이 여섯 개 있네. 여섯 개 싹 다 돌리면 되겠다잉. 여기서 만약에 안 뜨면은 무과금 나고 그냥 되는 거고, 보변이면은 전설 변신 한번 도전해봤다. 요렇게 의미를 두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죠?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laughs> 야, 야, 씨발. 야, 어, 야, 개구리다. 야, 개구리다. 어, 필요했는데. 야, 잘 됐어, 잘 됐어. 야, 개구리 필요했어. 개구리 있으면 나 뭐였지, 형들? 야, 괜찮아, 괜찮아. 잘 됐어, 잘 됐어. 나 개구리 받으면은, 야, 파괴력 사천 올라가네. 어, 좋지, 좋지. 어, 좋아, 좋아. 내 주목적은 이거였다니까, 형들.
자, 이제는 문제야. 자, 용은 두 개 있어요. 중복 변신이 두 개 있는데 요 새끼들을 돌릴까? 원숭이를 돌렸는데 개나 돼지가 나오면 멈출게요. 그지? 그게 맞지? 역시 개, 어, 씨발. 또 그게 그렇게 되나? 개나 돼지. <laughs> 원숭이 돌려서 개돼지. 나는 개돼지인가 보. 자, 그러면 원숭이 돌릴게요, 형들. 원숭이 돌리고 우리 큰 그림 그리자. 개나 돼지. 첫 번째. 개돼지 중복. 한 방이 끝나나? 어, 씨발. <laughs> 끝났는데? <laughs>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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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전설각은 절대 안 보여주는데? 아이씨, 너 뭔가 아쉬운데? 아이씨. 그러면은 어차피 여기 깨졌으니까 호랑이 한번 돌려볼까? 어차피 이거 못 채워. 돌린다, 호랑이. 중복 나오면 개도 돌릴 거야. 딱. 딱. 중복 두 개 있어. 원숭이 새끼만 아니면 돼. 씨발. 한 번 더 돌려야지. <laughs> 이건, 이건 한 번 더 돌려야지. 간다. 이천구백. 간다. 제발 중복. 중복! 닭 빼고 다 있어. 어, 씨발. 그럼 얘를 돌려야지. <laughs> 이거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 족같아. 야, 씨발. 아까 거기서 그냥 딱 멈출걸. 야, 중복 하나 주면 어디가 덧나냐? 여기서도 졸라 애매해. 만약에 개를 돌렸는데 중복이 나왔다? 자, 여기에서 레이스를 하는 거야. 무슨 레이스냐? 자, 개 두 개 받고 용, 용 하면은 중복 세 개 되잖아. 그치? 중복 세 개. 사천 불보로 뽑았는데 변신이 나온다? 혹시 몰라, 진짜로. 근데 한 번만 딱 눌러보고 안 뜰 건 아는데 그냥 뽀짝! 씨, 어림도 없지. 까비 아깝고. 자, 요렇게 되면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형들. 여기에서 우선 개는 받아야 돼. 변신 중복 세 개를 가지고 나중에 중복 하나가 나오면 그때 전설 변신 도전 한번 해보는 걸로. 어차피 중복 세 개잖아. 어, 킵해두고 나중에 하나가 또 나오면은 그때 도전을 하자. 이렇게 마무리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깔끔할 것 같아. 주유도 받고 그리고 개도 받고 요 정도에 마무리하고, 자, 도감을 뭐가 좀 떴는지 보고, 뭐 아쉽잖아 형들? 십오 강 도전 한번 해. 무기. 자, 오늘 채운 효과 도감을 볼게요. 파괴력 백삼십오. 야, 파괴력 사천. 또 하나 또 개구리가 없었거든. 이걸 또 이제서야 채웁니다. 파괴력 사천에 또 경획 이 퍼센트 또 채워갑니다. 변신 쪽도 세 칸 채웠습니다. 체력 이천, 육천, 마력 삼만 이천. 자, 그 다음에 뭔가 그냥 마무리하기 아쉬우니까 십오 강 한번 때려보는 거지. 상급 강화 비급 요까지 딱 넣어서 확률 십오 퍼센트. 어? 자, 오늘 피날레를 장식해봅니다.
뭐 뜨면 thank you. 안 뜨면 뭐 어쩔 수 없고. 갑니다. 탁. 눌렀고요. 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탁. 아깝고. 스물세 개? 스물 열여덟 개? 잠깐만, 열여덟 개잖아. 야, 열여덟 개면 아홉 개짜리 있지 않아? 어? 한 번 더 도전 가능? 아홉 개. 어? 이거 두 개 사면 딱 되잖아. 딱 되잖아. 그치? 열여덟 개. 레이스. 찐맛. 알았어, 엄마. 어? 불보가 생겼네? 알았다고, 엄마. 간다. 강화비고 한 번 더 넣을 수 있어. 뜨겠냐 마인드긴 한데. 자, 미신의 나라. 폭산적굴. 무기는 서쪽. 십오 다시 십오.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지훈아. 자, 간다. 근데 다 넣고. 저번 주는 삑사리에서 이거 안 하지 말고. 그래.
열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제발. 아, 십오 강의 벽은 높구나. 뭐 기대는 안 했다, 형들. 그냥 마지막에 있으니까 한번 질러는 봤는데, 뭐 오늘 근데 형들 뽑기 하는 거 결과물이랑 요런 거 생각해 봤을 때는 뭐 안 뜬 건 아니야, 형들. 생각보단 잘 떴고, 뭐 효과 동함도 나, 나쁘지 않고, 그리고 빌드업도 괜찮았어. 이백 얼마 정도 어찌 뽑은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중복 변신 하나만 있으면 또 요렇게 해서 전설 변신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빌드업이 됐다. 오늘 방패도 십일 띄었고 뭐 괜찮아. 안, 안 괜찮아.